네, 반갑습니다. 진희선입니다. 정말 새롭습니다. 제가 2015년부터 작년까지 제가 도시재생본부장을 했습니다. 한 3년간 하면서 누구보다도 이 세운에 대해서 애정과 애착을 가지고 많은 우리 도시재생 프로젝트 사업들을 했죠. 사실 우리 세운상가 하면은 1968년에 우리 김수근 선생님이 설계를 해서, 물론 그 설계 원안대로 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종로에서 퇴계로까지 1km에 이르는 정말 장대한 건축물을 짓고 3층 레벨에서는 이제 데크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행 데크를 만들었던, 사실 보행 데크뿐만이 아니고 녹지까지 만들려고 그랬었죠. 그렇지만 만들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시대를 풍미를 했죠. 사실은 70년대 80년대 하면은 정말 세운상가였습니다. 90년대 들어오면서도 역시 우리가 핵미사일 말고는 모든 걸 만들 수 있다 할 정도로 기계, 금속, 전기, 전자의 제조와 유통산업을 맡았던 곳이죠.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강남 개발이 되고 용산 전자상가가 생기면서 쇠토의 일로에 겪었고, 결국 이 전부를 철거를 할 거냐 또 철거를 해서 재개발할 거냐 이렇게 논의했던 적이 바로 2000년, 2010년까지 그렇게 논의가 있었죠. 다행히도 2012년 이후에 다시 재논의를 통해서 오늘날처럼 이렇게 재생사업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2014년부터 벌써 세월이 꽤 지났네요. 우리 남북 1km에 이르는 이 세운을 다시 세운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이제 재생 사업을 하는데, 그때 가장 많이 고민했던 것이 물리적 재생이 아니고 이 안에 있는 산업들을 어떻게 다시 한번 세워서 활성화를 시키고, 특히 요즘 시대적으로 4차 산업혁명이라고들 많이 얘기들 하잖아요. 거기에 부응해서 우리의 서울의 경쟁력을 갖춰갈 것이냐 하는 거였습니다. 다행히 그때 우리 송달석 회장님도 계십니다만은 우리 많은 70년대, 80년대, 90년대 한 시대를 풍미했던 그런 장인들께서 아직도 계세요. 그 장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손끝 기술이 아직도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그 장인들의 손끝 기술과 우리 청년들의 창의적인 발상들을 결합을 한다면 정말 좋은 4차 산업혁명을 여기서 바로 시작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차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처음 하다 보니까 뭐 이게 참 어려움들이 많았죠. 그런 것들을 같이 가치를 공유하는 것도 쉽지도 않았고, 또 대개 우리가 이제 재생사업이나 이러면 물리적 공간들을 많이 생각을 했는데 산업들을 어떻게 이루어 갈 것인지. 그런데 2014년부터 벌써 한 5년 흘렀지 않습니까? 굉장히 많은 것들이 새롭게 생성이 되고 또 육성이 되고 발전을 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정말 새롭습니다. 저는 부시장이 되고 나서 한동안 제가 못 와봤는데요. 한 거의 한 10개월, 1년여 만에 다시 오게 됐습니다. 정말 많은 것들이 이렇게 발전한 모습 좋고요. 특히 이제 도시의 경쟁력이 뭐냐. 예전에는 금융 얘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제조업들은 그게 공해산업이기 때문에 외곽으로 공단으로, 지방공단으로 보내고 금융과 서비스 중심으로 이 도시의 경쟁력을 많이 얘기를 했는데, 결국의 가치는, 사회적 가치는 제조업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많은 유럽들과 미국들 보면 도심의 제조업의 부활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의 전체 산업 중에 제조업이 적어도 20% 이상은 돼야 된다. 그래야만이 그 도시의 경쟁력이 있다. 그리고 그 제조업과 서비스업, 금융업 이런 것들이 전부 연결이 돼서 그 도시의 경쟁력을 갖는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는 ICT가 분야가 굉장히 활발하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공해 산업들이 아니고 비공해 산업으로 도심 제조업을 얼마든지 키우고 갈 수 있기 때문에 도심 제조업의 경쟁력이 바로 그 도시의 경쟁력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바로 우리 서울의 도심 제조 산업을 어떻게 키워갈 거냐가 우리 이제 세운 프로젝트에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연구를 하고 또 벌써 성공한 모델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우리 황정 교수님 정말 헌신적입니다. 저희가 뭐 아마 우리 교수님 뭐 여기에 뭐 보상을 바라고 뭐 이런 것보다도 본인이 재밌어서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맞습니까? 밤잠 안 자고 맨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그냥 본인의 스스로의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또 시립대에서 이렇게 많은 또 지원을 해주시고 그래서 여기까지 왔고요. 또 우리 아까 송달수 회장님을 비롯한 여기 계시는 오랫동안 터줏대감을 노릇을 하셨던 기존의 우리 이 상인들, 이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을 것 같고요. 또 새롭게 돌아와 있던 청년의 크리에이터 창업 스타트업 기업들이 와서 열심히 좋은 생각과 열정을 가지고 참여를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여기까지 발전해 온 걸 토대로 해서 더욱더 우리 도심 제조 산업이 세운에서 꽃을 피웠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특히 이번 포럼에 참석을 위해서 멀리 미국, 독일, 벨기에에서 또 방문을 해주셨네요. 아담 프리먼, 좀 전에 제가 좀 인사를 드렸습니다만은 크리스티안 크룩, 에이드리안 비컬릭 힐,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또 우리 프리드리히 나우만 재단 한국사무소에서 굉장히 많은 협조를 해왔습니다. 거기에 대표신 크리스티안 탁스 대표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소중한 시간 내셨는데 좋은 또 토론이 되시고 좋은 생각들을 발굴을 해서 또 저희 서울시에 또 세운에 제안을 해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